진짜 없는 정도가 아니라 옛날에 비하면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저희가 이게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한 60%? 네, 한 60%? 60% 줄었어요. 그때 코로나 대출 3천 받았죠. 그냥 이렇게 갚지도 못하고 그냥 그대로 쌓여 있어요, 그냥.
이번 대통령이 되면 두 달 안에 18세 이상 모든 국민에게 1억을 주죠. 현금으로 통장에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18세 이상 자녀가 한 두세 명 있는 집은 한 5억이 들어오죠. 한 달에 몇백만 원씩 들어옵니다. 한 600만 원 뭐 이렇게 들어오죠. 네 식구 있는 사람들은 어머니 아버지까지 아들 딸 둘이 있는 사람은 한 달에 600만 원씩이 평생 들어옵니다. 월급 말고. 그래서 우리 국민이 돈 걱정하고 살 수 있는 나라를 당장 만들어주겠다. 세계 10위 경제대국이고 무역 세계 7위입니다. 세계 7위 경제대국이 맨날 80%의 근로자가 돈 걱정이에요. 월급 받으면 적자가 나요. 심지어 자녀를 적게 낳다 보니까 국민배당금이 나오면 어머니, 아버지, 장인, 장모가 요양병원에 있어도 돈이 남아요. 그렇죠? 150만 원씩 나오는 데다가 65세가 넘으면 70만 원을 줍니다. 노인수당. 건국수당을 줘요. 그러니까 노인 한 사람이 220이 나오니까 늙은 부부들이 440이 나와요. 매월. 생활이 못할까요? 오히려 사회를 도와줄 수가 있어. 오히려 요양병원에 있어도 돈이 남아요. 한 400만 원, 한 500만 원이 남아서 자식한테 줄 수가 있어요. 매월 남는다 이거예요. 근데 지금은 뭡니까? 어머니, 아버지, 장인, 장모, 요양병원비 가지고 부부가 싸움이 붙어가 이혼해요. 아니 우리 아버지, 어머니, 장인, 장모는 두 달, 석 달 요양병원비를 안 주고 당신 부모만 요양병원비 주냐? 싸움이, 돈이 모자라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죠. 그래서 우리 근로자의 80%가 월급을 받긴 받는데 적자예요. 그나마 직업이 없는 사람도 있어. 이거 심각합니다. 우리는 잘 사는 국가예요. 세계 10위. 근데 왜 우리가 돈 걱정을 해야 됩니까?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우리가 쓸데없이 쓰는 돈 전부 절약해서 매월 모든 국민에게 150만 원씩. 18세 이상. 대학 등록금 걱정 없어요. 매월 150이 나오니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 그죠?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